그래서 오늘 말씀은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즐거움으로 긍휼을 베풀어라. 8절 다시 봅니다. 확인합니다. 시작. 아멘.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하라는 거예요. 긍휼을 베푸는 사람, 자비를 베풀고 고마운 일을 베푸는 사람, 아, 참 다행이야 라고 다행스럽다고 말할 수 있는 일을 베푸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긍휼이라는 것은 가엽게 여겨가지고 돌봐주는 일. 그러면 여러분이 긍휼 이렇게 얘기하세요. 가엽게 여겨서 돌보아주는 일, 또 다정히 사랑하며 측은히 여기는 것 긍휼, 그리고 불쌍히 여겨 동정하는 것 긍휼. 상대방에 대해서 불붙는 마음으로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받아주고 은혜를 베푸는 것, 요게 긍휼이다. 이 긍휼을 행할 때에 한 가지 제시하고 요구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이 있는데 그거는 즐거움으로 하라는 거예요. 즐거움으로. 즐거움으로 다 같이요. 기분 좋게, 지금 따라 하시는 것처럼 기분 좋게 해요. 그 사람은 목사님 오늘 또 따라하게 하십니까? 그렇게 하면 아니 됩니다. 기분 좋게, 쾌활하게, 얼굴이 자꾸 밝아집니다. 명랑하게, 기꺼이. 너희들이 다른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 때 아주 기분 좋게 하라는 거예요. 기분 좋게. 저때 줄까 말까 줄까 말까 망설이다 그냥 갑니다. 그러면은 그거는 온전한 긍휼이 아니다. 즐거움으로 아주 기분 좋게 애따 시작. 주기 싫으니까 벌써 다르잖아요. 애따 시작. 그렇게 주란 말이에요. 기분 좋게 하라, 기분 좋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 고백할 적에도 하나님 믿습니다 하면 기도하면은, 남들이 기도하면은 오늘 저기 반주하는 분들처럼 기도에 심취돼 가지고 반주를 잃어버렸잖아요. 그렇게 하란 말이에요. 좀 기분 좋게 하면은 정말로 아멘 아멘 좀 그래요. 좀 하는 것도 아니고 안 하는 것도 아니고 연습 아멘. 자, 하나님의 그 긍휼을 요구하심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기분 좋게 좀 하라는 거예요. 할까 말까. 사람들은 머리를 너무 굴려요. 저 집사님이 기도할 때 내가 기도를 많이 하면 지가 기도 잘하는 줄 알겠지? 그러면 우쭐대겠지? 왜 그런 생각하냐 말이에요. 그러지 말고 좀 가난하게 그냥 팍팍 써요. 믿으십니까? 원하십니까? 맞습니까? 그러면은 그냥 아멘, 아멘. 좀 단순하게 쉽게. 자, 기분 좋게부터 부사 시작. 기분 좋게, 쾌활하게, 명랑하게, 기꺼이. 그러니까 남에게 긍휼을 베풀 때 좀 그렇게 기분 좋게 아싸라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아싸만 하세요. 아싸라게 하라. 시작. 그렇게 하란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경의 원리예요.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본문 들어갑니다. 먼저 우리가 남에게 긍휼을 베풀고, 그리고 긍휼을 베풀 적에 즐거움으로 기분 좋게 하고 쾌활하게 명랑하게 기꺼이 긍휼을 베풀기 위해서는 먼저 긍휼을 입으라. 그리고 긍휼을 베풀라. 그러니까 받아야지 줄 게 있어요. 있어야 주는 거지 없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얘기 흔하게 있잖아요. 어떤 아이가 어려서부터 신앙생활을 했어요. 근데 아이가 불치의 병을 얻었어요. 근데 마지막 사형 선고를 받고 이제 이 아이가 엄마 아빠를 두고 세상을 떠나게 된 거예요. 그럴 때 이 아이가 아빠에게 얘기해요. 아빠가 옆에서 눈물 뚝뚝 흘리고 있는데 아빠 보고, 아빠, 나 이제 예수님께로 가는데 나 위해서 기도 좀 해줘요. 그런데 아빠가 기도할 줄 알아야지. 기도를 못 해주고 아들을 보내고 말하죠. 그래서 있어야 주는 거니까 긍휼을 먼저 입으라. 자, 작은 1번 하나님의 긍휼을 입으라. 성경에 긍휼, 인자, 정인의 권찰님, 인애, 이게 다 같은 뜻이에요. 자비 다 같은 말이에요. 그런데 특별히 이 긍휼이라고 하는 말, 라함임이라고 하는 명사가 있는데 시편 103편 13절. 자, 즐거움으로 기분 좋게 쾌활하게 명랑하게 기꺼이 시작. 하나님 아버지의 긍휼이 어떤 긍휼이냐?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를 어떻게 여기시나니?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 긍휼, 라함임이라고 하는 단어가 구약 성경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이 말씀은 부모가 자녀에게, 그리고 친절하고 인자하고 속 넓고 뭐라 그랬죠?
속 넓고 손 큰 형이 동생에게 가지는 애틋한 정을 의미하는 거예요. 또 한 가지 단어는 이 긍휼이라는 단어 가운데 헤세드라고 하는 명사가 있는데 다니엘 9장 18절 시작. 참 너무 귀한 말씀이죠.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상황과 우리 가정, 나, 우리의 건강, 물질, 직장, 사업장, 우리 아이들의 진로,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이 성을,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교회를 보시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뭐를 의지하여? 공의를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요, 뭐를 의지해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그러니까 기도 잘하는 방법은 하나님의 긍휼을 의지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말 잘하기 때문이 아니고 내가 시간이 많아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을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십니다. 나를 긍휼히 여기십니다. 나를 도우십니다. 그 하나님의 긍휼을 의지해서 지금 기도한다, 그 말이에요. 이 긍휼 헤세드는 사랑, 인자, 은혜, 자비, 인애 다 그런 같은 말씀이에요. 이 말은 택한 백성과 맺은 언약에 기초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낼 때에 주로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긍휼은 언약에 기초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기초하는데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나타내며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적절하게 나타내는 표현이 이 긍휼이에요. 또 하나님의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성품을 잘 드러내주는 표현이 긍휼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말할 적마다, 하나님 앞에 수식어를 붙일 때마다 제일 좋은 것 많지만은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시작. 그러니까 기도할 때마다 이게 제일 좋은 거예요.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긍휼의 하나님, 이렇게 기도하면은 하나님 마음에 제일 기쁨과 감동을 드릴 수 있는 그런 표현이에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가장 온전히 나타난 사건이 있어요.
하나님의 긍휼이 어떻게 가장 온전하게, 가장 정확하게, 가장 확실하게 그게 우리에게 나타나느냐? 그것은 예수님의 성육신의 incarnation이 아닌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다. 이게 긍휼이에요. 하나님이 사람 되신 것. 집에서도 사회에서도 예를 들어서 돈 많고 실력이 있고 배경이 있고 권력이 있고 굉장한 사장님이 밑에 직원들이 하는 쓰레기 줍는 일, 청소하는 일, 걸레질하는 일, 음식 먹고 설거지하는 일, 그 일을 챙긴다든지 그 일을 도와주면은 사원들의 입이 다 같이 아, 시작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긍휼 가운데 가장 크고 위대한 것이 뭔가 하면 하나님이 사람의 몸으로 오셨다는 거죠. 사람의 몸으로. 왜? 나의 연약함과 나의 연약함을 체휼하시기 위해서 사람의 몸으로 오셨고, 사람의 몸으로 오신 예수님이, 하나님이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서 대신 죽으셨다는데 절정을 이루고 클라이막스를 이룬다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이 사람으로 오셨다. 그러니 성탄절 감격은 보통 감격이 아니에요. 거기에 성탄 트리가 없고 거기에 성탄 선물이 없고 크리스마스 캐롤이 없어도 성탄절에 감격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 같은 걸 위해서 사람으로 오셨다. 그리고 나 같은 걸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이거면 다 되는 거예요. 감격하는 거예요. 왜 여러분의 생명을 주님을 위해서 던집니까? 왜 여러분의 생명을 하나님 나라에까지 이어가려고 합니까? 왜 여러분은 십자가를 집니까? 왜 수고합니까? 왜 고생합니까? 왜 참습니까? 왜 억울한 일 당해도 답답한 일 당해도 입을 열지 않고 따지지 않고 왜 맞짱 뜨지 않습니까? 십자가의 사랑 앞에 감격하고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십자가로 나타났고 그 사랑이 내게 긍휼로 다가왔기 때문이에요. 이 큰 사랑 받은 나, 이 큰 사랑 받은 나, 그래서 감격해요. 그래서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 그리고 십자가를 나 위해 지신 예수님, 그거 생각하면요 사람이 이름 다 내려놓을 수 있어요. 가장 밑바닥까지도 내려가는 거예요. 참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왜? 온전한 사랑, 온전한 긍휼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나 같은 죄인이 구원 얻고 나 같은 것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나같이 초라한 것이 천국 백성이 된 것은 모두가 하나님의 뭐의 결과다? 긍휼하심의 결과다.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 때문에 그 결과로 주어진 것이 나 같은 것이 구원받았다. 누가 나 같은 거한테 얼굴을 돌리고, 누가 나 같은 것 이름을 석자 기억해주고, 누가 나 같은 것 이해하고 내 손 잡아주고 나와 함께 하겠어요. 그래서 그 사랑, 그 은혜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 넘어가요. 하나님의 긍휼이 그런 것인데 가장 큰 긍휼은 온전하게 확실하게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것, 십자가를 지신 것 이렇게 나타나셨다. 내가 그 사랑을 받았다. 그러니 두 번째 마지막이에요. 하나님의 긍휼을 아까 어떻게 베풀라? 즐거움으로 베풀라. 디도서 3장 5절. 자, 아마 가슴이 설렐 거예요. 시작. 아멘. 그 앞에만 봐요. 우리를 구원하시되, 구원하셨는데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아, 내 행위로, 내가 언제나 기억하세요. 11조 했기 때문에 그런 행위 아니에요. 전도 많이 했기 때문에, 새벽 기도했기 때문에, 예배 안 빠졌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그거예요. 긍휼하심을 따라 내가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택한 백성 이스라엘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저버리고 파기했죠. 그래도 하나님은 일방적으로 그 언약을 지키시며 택한 백성이 돌아오기를 기다리신다. 이게 하나님의 긍휼이다. 전에 심야기도 때 제가 그런 질문을 던졌죠. 무슨 질문이냐고요? 집에 있어야 되는데 집에 안 있고 집이 싫어서 집 나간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그 집 나간 사람이 자기 원래 자리로 돌아오기에는 어떤 일들이 벌어져야 할까요? 그런 질문을 드렸어요. 집 나간 사람 집에 돌아오게 하려면 어떤 일이 벌어져야 될까요? 생각나는 대로 얘기해 보시죠. 그랬더니 어떤 분은 돈 떨어지면 들어온대요. 맞아요. 돈 떨어지면 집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가끔 우리 삶에서 돈 떨어지고 재정적인 타격을 받고 사업이 기울고 부도 직전까지 가는 그런 일이 있는 것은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이지만은 그 일을 통해서 아버지를 생각하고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오는 하나의 사랑이에요. 또 어떤 일이 벌어지면은 집으로 돌아올 것 같아요?
조는 분 제가 깨울 수가 없네요. 목사님이 졸게 해놓고서 나보고 깨우라요. 그러면 안 되니까. 자, 집으로 돌아오게 하는 일이 어떤 일이 벌어지면 될까요? 아까 얘기했죠. 좀 크게 확실하게 얘기하시라고. 어떤 일이 벌어지면 돌아올 것 같아요? 몸이 아프면은 돌아와요. 아파도 약 줘줄 사람 없고 병 간호해줄 사람 없고 막 그러대로 돌아가야지. 그래도 집에 가면은 내가 아프면은 몸 아픈데 간호해주고 돌봐주고 죽이라도 써줄 사람이 있으니 그래서 돌아가자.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어요. 또 어떤 일이 있으면은 돌아올 수 있을까요? 아까 돈 떨어지고 몸이 아프고 뭐더라? 가장 중요한 거 있어요. 집에 있는 식구들이 너무 소중하고 너무 소중하다는 것을 깨닫게 될 때, 참 바보 같은 미련 곰탱이 짝짝짝, 나는 왜 이럴까? 왜 내가 좋은 집을 좋은 식구들 놔두고 이렇게 나와가지고 까불고 이러다가 이렇게 고생하는구나. 집에 있는 식구들이 참 좋고 고마운 줄 알면은 돌아가는 거예요. 아버지의 음성이 안 들려도요. 돌아와 돌아와 맘이 고난 이여. 돌아오는 방법은 그거예요. 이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가장 극적으로 나타난 사건이 뭐라고요? 죄인을 위해 예수님이 육신 입고 이 땅에 오시고 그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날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그 사건이라는 거예요. 자, 니은으로 갈게요. 내려가요. 원고가 있는 것은 좋은 게 시간이 없을 적에는 넘어가도 되잖아요. 자, 하나님의 긍휼을 즐거움으로 베풀라 그랬죠. 즐거움으로 베풀라 그랬죠. 벌써 설교 끝나가네요. 즐거움으로 베풀라. 다시 합니다. 즐거움으로, 기분 좋게. 자, 그러니까 기분 좋게 베풀라 이렇게 해야 돼요. 쾌활하게 베풀라 이렇게 해야 돼요. 시작. 예, 아까보다 많이 즐거워지셨어요. 아까는요, 기분 좋게, 쾌활하게, 명랑하게, 기꺼이 이랬는데 지금은요, 기분 좋게 베풀라. 시작. 기분 좋게 베풀라, 쾌활하게 베풀라, 명랑하게 베풀라, 기꺼이 베풀라. 그거예요.
긍휼을 즐거움으로 베풀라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도 감탄하시고 옆에 사람도 깜짝 놀랄 정도로 긍휼을 베풀라는 거예요. 정말 정확하게 긍휼을 베푸는구나. 야, 맞아, 맞아, 저것이야. 바로 그거죠. 근데 성경에 보면요, 10,000달란트 빚진 사람이 있고 100달란트 빚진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 많은 돈 10,000달란트를 빚진 사람이 못 갚으니까 받을 사람이 그 10,000달란트를 탕감해 줍니다. 괜찮다고 안 갚아도 된다고요. 좋을까요? 싫을까요? 얼마큼 좋을까요? 매우 엄청 많이 무지 좋아요. 그래가지고 송창 이사님 어떻게 갔을까요? 핸드폰 룰루랄라. 핸드폰에 룰루랄라가 떠요. 좋아가지고 탕감하니까 룰루랄라 가다 보니까 100달란트 자기에게 빚진 사람을 만났어요. 그랬더니 만났는데 만나자마자 이 자식아 이러면서 욕 바가지로 보면서 그래 멱살 딱 잡고요, 돈 대나 막 이러는 거예요. 그걸 예수님이 아셨어요. 33절 마태복음 18장 33절만 봐요. 자, 시작. 그래요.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100달란트 적게 빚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근데 너 왜 그러니? 너는 인간성이 잘못돼서 어쩌면 인간이 사람이 그러니, 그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누가 딴 사람을 잘 이해할까요? 딴 사람이 자기를 많이 이해해 준다고 느끼는 사람이에요. 누가 남을 용서를 많이 하느냐? 용서받은 경험이, 체험이 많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대개 사람들이 집에서나 밖에 나가서 툴툴거리고 싸움 걸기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걸 갖다가 우리는 정치적인 용어로 하게 되면 무슨 적이다 그래요? 야, 무슨 적? 야당적이다 그러죠. 물론 여당적도 엉뚱한 것들이 많지만은 대개 원래 보편적인 이야기에서 반대 이야기를 많이 하는 사람들을 갖다가 야당적이라고 그러잖아요. 왜 사람이 자꾸 야당적인 사람이 되는가 하면 사랑을 받지 못해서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 사람이 나한테 퉁퉁퉁퉁 거리면은 뭐 받고 싶다? 사랑. 오늘 말로 바꾸면은 뭐를 받고 싶다? 긍휼을 받고 싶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긍휼을 받고 싶어 하는 거니까 그를 어떻게 주어라?
긍휼을 베풀어라. 긍휼히 여겨라. 근데 긍휼 베풀 때 어떻게 베풀라? 즐거움으로 긍휼 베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서해 줄 때 좀 아주 즐겁게 용서를 해주고 즐겁게 이해해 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무서운 사람이 누군가 하면은 앞에서는 웃고 뒤에 가서는 딴소리 하는 사람, 이게 제일 무서운 사람이에요. 그 사람하고 잘 놀지 마요. 비밀이에요, 비밀. 잘 놀면 안 돼요. 무서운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몰래 뒤에다 칼을 죽어. 이런 사람이 무섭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긍휼을 받고 그 긍휼을 남에게 베풀라. 베풀 때 단서 조건이 있다. 그거는 즐거움으로 베풀라는 거예요. 즐거움으로 베풀라는 거예요. 그냥 베풀지 말라는 거예요. 기분 좋게 시작. 쾌활하게, 명랑하게, 기꺼이. 그것이 오늘 이 저녁에 집에 가시지 못하고 넉넉지 않은 환경에서 남아가지고 졸면서라도 예배드리며 말씀 듣는 저희들에게 꼭 주고 싶은 말씀이 바로 그거예요. 은혜를 베풀어라. 긍휼을 베풀어라. 어떻게 베풀어라? 즐거움으로 베풀어라. 자, 우리가 즐거움으로 나를 희생하며 긍휼을 베푸는 이유가 뭔가? 그것은 읽어요. 그것은부터 끝까지 시작. 그것은 죄인인 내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을 약속받는 이 모든 것이 나를 긍휼히 여기신 하나님의 긍휼하심의 결과이기 때문이다. 그게 결론이에요. 그래서 내가 긍휼을 베풀지 않고 깍쟁이가 되는 것은 구원받은 은혜의 감격이 없거나 식어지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자, 5줄 남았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하나님의 자녀인 내가 긍휼을 베풀어야 할 이유를 우리는 분명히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사람 되어 오신 것 때문에, 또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죽으신 것 때문에. 그래서 긍휼을 베풀 때 즐거움으로. 오늘 설교는 그게 끝나요. 자, 정리하고 마칩니다. 자, 하나님의 뭐를 베풀어라? 긍휼을 베풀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의 뭘 받으라? 긍휼을 받으라. 근데 긍휼을 베풀 때 어떻게 베풀어라? 즐거움으로 베풀어라. 즐거움으로. 그것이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자, 성경 누가복음 10장 37절 이르된데 제가 시자를 잘못 넣었어요. 시작.
이르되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너도, 그러니까 얘기하는 것은 샘플을 제시하고 모델을 보여주시는 것은 너도 가서 이렇게 하라, 그 얘기예요. 그 얘기예요.